안녕하세요. 산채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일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. 아, 오늘은 구정 준비를 했고요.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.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. 일 번에 색감 아주 좋은 금강보입니다. 금강보 세 촉이고요. 이 번에는 금계 녹호 계열입니다. 두 촉입니다. 색감 아주 좋고요. 아, 삼 번은 산반 중투입니다. 산반 중투. 아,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. 두 촉입니다. 사 번에는 단군입니다. 아, 중투와 소심, 단군. 아, 무지 두, 세 촉이고요. 아, 사 번, 오 번에는 원류입니다. 원류 중투와 중투 원류고요. 아, 육 번에는 광엽 산반호입니다. 두 촉입니다. 광엽 산반호 두 촉에 신한데 지금 나오고 있고요. 아, 칠 번에는 아, 황산반입니다. 황산반, 변의 황산반 두 촉입니다. 팔 번은 까닥지 입변입니다. 변이 후육질 아주 좋고요. 두 촉입니다. 구 번은 지화자입니다. 주화자 두 촉이고요. 아, 복륜 소심 주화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소개는 해드렸고요. 일 번부터 구 번, 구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 번에 금강보입니다. 색감 아주 좋습니다. 후육질로 변이 짤막한 변에 색감 아주 좋고요. 금강보 세 촉입니다. 색감도 좋고 변도 좋고 너무너무 좋습니다. 약간 뒷대는 잘린 쪽도 있지만 변가분이 아주 좋습니다. 일 번의 금강보입니다. 세 촉이고요. 광엽의 색감 아주 좋습니다. 아, 십이에서 영 점 팔, 십팔만 원입니다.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아, 금계 녹호 계열이고요. 아, 무늬 아주 좋습니다. 변도 후육질 아주 좋고요.
너무너무 아름다운 금계녹호입니다. 무늬 아주 좋고요. 변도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. 금계는 언제나 보아도 아름답죠. 아, 투자가치도 있고요. 이번에 아, 금계열 녹호입니다. 두 촉이고요. 아, 이번에 금계 녹호 십오에서 영 점 칠, 십팔만 원입니다. 두 촉입니다. 삼 번은 산반 중투입니다. 산반 중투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삼 번에 산반 중투 두 촉입니다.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십사에서 영 점 팔, 칠만 원입니다. 아주 예쁜 산반 중투입니다. 사 번입니다. 사 번은 단군이고요. 아, 중투와 소심 단군 무지입니다. 아, 무지인데 약간 반성이 있어 보이고요. 모촉에 살짝 발성이 있어 보입니다. 아, 총 세 촉입니다. 아, 중투와 소심 단군 세 촉이고요. 육에서 십, 영 점 칠, 육만 원입니다. 아, 오 번에는 원류입니다. 중투 원류. 아, 뒷대 한 촉은 약간 잘린 촉도 있고요. 신화 예쁘게 올라왔습니다. 극항으로. 아, 원류 두 촉이고요. 어, 중투 원류입니다. 칠에서 십삼, 영 점 팔, 영 점 육, 오만 원입니다. 어, 육 번에는 광엽의 삼 반 호입니다. 아, 입장마다 삼 반 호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입장마다 이렇게 삼 반 호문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아, 모촉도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. 광엽의 삼 반 호입니다.
육 번에 광엽의 산반 호고요. 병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아, 십칠에서 영 점 팔, 팔만 원입니다. 칠 번입니다. 칠 번은 황산반이고요. 산반무늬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. 아, 입변성의 황산반이고요. 두 촉입니다. 변이 아주 좋습니다. 황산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. 어, 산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모척에도 조금씩 끝에 남아 있습니다. 아, 신화 올라올 때는 아주 황산반으로 전면으로 아주 예쁘게 올라오는 개체고요. 아, 제가 직접 산채한 종자입니다. 황산반 두 촉이고요. 아, 변산반입니다. 아, 십삼에서 영 점 칠, 오만 원입니다. 팔 번에는 입변입니다. 일명 젓가락 단엽이라고 하죠. 입변, 플라스틱 같은 입변이고요. 이렇게 입변, 아, 두 촉입니다. 완전히 플라스틱, 입엽성의 플라스틱이고요. 젓가락 단엽입니다. 입변 두 촉, 십칠에서 영 점 칠, 오만 원입니다. 아, 구 번에는 지화자입니다. 복륜 소심 지화자고요. 아, 두 촉입니다. 십오에서 영 점 육, 오만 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구 번까지, 구 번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. 가격과 사이즈도 말씀드렸습니다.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번에 아주 색감이 아주 좋은 금강보입니다. 뒤에 약간 상처는 있지만, 아, 아주 종자 우수 종자목이고요. 아, 신화에는 아주 깔끔합니다. 색감 좋고 변 좋고 두루두루 다 갖춰준 종자 금강보. 뿌리도 아주 최상이고요. 아, 첫사글이 엮어놨지만 아주 최상입니다. 제가 그냥 엮어놓은 거고요. 아, 뿌리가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, 세 촉에 아홉 가닥이 있습니다. 뿌리 아홉 가닥이 있고요. 아, 뿌리는 충분합니다. 금강보, 금강보 세 촉입니다. 세 촉에 잎폭이 영 점 팔이고요. 십팔만 원입니다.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금계열 녹호고요. 금계 녹호입니다. 색감 아주 좋습니다. 아, 뿌리 최상이고요. 뿌리 아주 좋습니다. 두 촉에 금계 녹호 두 촉에 뿌리 아주 좋습니다. 아, 이 폭이 영 점 칠, 십팔만 원입니다. 삼 번은 산반 중투입니다. 변도 아주 좋고요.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아, 두 촉에 발부 안 되고요. 아, 이 정도에도 자반은 충분히 달릴 수 있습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아, 뿌리는 일곱 가닥 있습니다. 뿌리는 충분합니다. 산반 중투, 삼 번에 산반 중투 두 촉이고요. 이 폭이 영 점 칠, 칠만 원입니다. 아, 사 번에는 단군입니다. 중투와 소심, 단군 세 촉이고요. 세 촉에 뿌리는 아주 건강한 편입니다. 뿌리 괜찮습니다. 단군 세 촉입니다. 아, 중타 소심이죠. 아, 이 폭이 영 점 칠입니다. 육만 원이고요. 오 번입니다. 오 번은 원류입니다. 원류인데 뿌리가 조금 부실하고 두 촉입니다. 뿌리는 건강한 뿌리 세 가닥 있습니다. 원류 신화에 아, 뿌리 한 가닥 내렸고요. 아, 원류입니다. 아, 중투 원류. 색감 아주 좋은 원류죠. 두 촉입니다. 잎폭이 영 점 팔, 영 점 육, 오만 원입니다. 아, 육 번에는 종자 우수종자목이고요. 삼 반 호입니다. 삼 반 호. 잎장마다 삼 반 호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완전 광엽입니다. 광엽의 삼 반 호고요. 전체적으로 잎장마다 삼 반 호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아, 뿌리도 최상이고요. 자마도 달려있네요. 삼 반 호 두, 삼, 아, 삼 반 호 두 축에 자마가 양쪽으로 달려있습니다. 양쪽으로 두 대나 달려있고요. 뿌리 최상입니다. 아, 육 번에 삼 반 호 두 촉, 아, 자마도 두, 두 대나 달려있고요. 아, 잎폭이 영 점 팔, 영 점 구 대입니다. 팔만 원이고요. 아, 칠 번에는 황산반입니다. 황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입엽성의 황산반. 아, 신화 올라올 때 화려하게 올라오는 개체고요. 변이 아주 좋습니다. 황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아, 뿌리 이 정도면 뿌리 좋습니다. 뿌리 여덟 가닥 있고요. 두 촉에 뿌리 여덟 가닥 있습니다. 황산반 칠 번에 황산반이고요. 변산반입니다. 두 쪽에 잎폭이 영 점 칠, 오만 원입니다. 아, 팔 번은 젓가락, 일명 젓가락 단엽입니다. 아주 멋진 종자, 완전 후육질의 플라스틱 같은, 어, 젓가락 단엽이고요. 두 촉입니다. 뿌리도 최상이고요. 뿌리 여덟 가닥 정도 됩니다. 팔 번에 아, 젓가락 단엽 입변이고요. 두 촉입니다. 잎폭이 영 점 칠, 오만 원입니다. 아, 구 번입니다. 구 번은 지화자고요. 복륜 소심 지화자. 두 촉에 또 신화도 달려있고요. 또 한쪽 이렇게 벌브도 있고, 아, 벌브까지 있어서 넉넉하게 그냥 편안하게 키우시면 될 것 같네요. 신화도 한 대 달려있고요. 복륜 소심 지화자, 지화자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. 아, 구 번에 복륜 소심 지화자 두 축에 신화 한 대 달려있습니다. 이 폭이 영 점 육이고요. 오만 원입니다.
아, 이렇게 일 번부터 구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. 아, 요즘에는 가격들이 다 저렴해서 종자목으로 아, 부담 없이 키우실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네요. 모든 분들 요즘은 날씨가 무척 춥죠. 모든 분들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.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